안녕하세요. yuki's TV의 유키입니다. 여기는 서산 휴게소고요. 저희가 이영자님께서 소개해주신 어리굴젓 백반을 먹고 오늘의 목적지 기지포 해수욕장으로 향합니다. 어, 저는 처음 가보는 곳인데 저희 장인 장모님께서 몇 번 가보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게 됐고요. 어, 원래는 거기서도 취사가 가능했나 봐요. 그래서 뭐 라면이라든가 뭐 이런 걸 좀 끓여 먹으려고 그랬는데 요번에 가니까 취사가 금지됐다고 안내가 돼 있더라고요. 혹시라도 가게 되면 서산 휴게소를 이용하시면 더 좋습니다. 음, 여기는 이제 차선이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, 빨리 가고 싶을 땐 일 차선에 잠깐 들렀다가 뭐 그냥 정속 주행하실 것 같다 그러면 이 차선을 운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차선에는 화물차들이 많아가지고 화물차들을 제끼느라고 제가 일 차선을 종종 들렀습니다. 네, 이렇게 추월이 끝나면 이 차선에서 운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제 고속도로에서 나가려고 하는데요. 고속도로 출구가 거의 커브길이잖아요. 커브길에 앞서서 이렇게 빨간색의 속도 표시가 있습니다. 이거는 커브길에 앞서서 전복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속도를 낮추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 속도까지 맞춰놓으면, 맞춰놓고 이 커브길을 접하면 거의 전복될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물론 탄력을 죽인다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아직 잘 모르겠다 싶으면 저 속도에 맞춰서 속도를 죽여놓으면 어, 전복될 일은 없으니까 안전하게 저 속도를 좀 유의하셔서 지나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했어요. 그래서 날이 좀 흐립니다. 어, 지금 보니까 카메라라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상당히 까맣죠. 그래서 이 터널 안에서는 라이트를 이렇게 켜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최소한 육십 미터, 칠십 미터 앞에서 차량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출구쯤에서 이렇게 막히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달라붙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라고요. 그게 좀 안전합니다.
터널 출구 쪽에서 이렇게 갑자기 차량이 이렇게 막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안전거리를 충분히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출, 터널에 들어가고 나갈 때 특히 날이 이렇게 흐려지면 지금 라이트 킨 차량이 별로 없는데 저는 늘 해가 밝아도 라이트를 켜거든요. 미등을. 뭐 사고 확률을 십구 퍼센트 정도 줄여준다고 하니까 미등 정도는 켜고 다니시는 게 사고에 더 안전합니다. 지금 비가 살짝살짝 내리죠? 제가 비가 오는 날이면 그 발수 코팅제를 제가 발라놓습니다. 그러면 보통 이렇게 비가 와도 지금 조금밖에 안 와서 와이퍼를 덜 하긴 하지만 속도가 팔십 이상 넘어가면 이 빗물이 올라가요. 좀 조금씩 올라가죠. 그리고 시야도 많이 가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떤 분들은 뭐 와이, 저기 와이퍼 손상 때문에 발수 코팅제를 바르지 않는다고 하는데, 어, 시야를 발수 코팅제를 바르면 확실히 시야가 좋아져요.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 날이나 비 오는 날 전에 이렇게 뿌려놓으면 좋습니다. 뭐 비 올 때도 그냥 뿌려놓고 와이퍼로 닦아도 되니까요. 발수 코팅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뭐 특별한 거는 없죠. 차선이 두 개 차선밖에 없기 때문에 일 차선은 추월 차선이니까 혹시라도 나보다 빨리 오는 차가 있다 그러면 뭐 이 차선에 잠깐 피해주는 게 어, 서로에게 좋습니다. 지금 이제 일 킬로미터 후에 좌회전을 할 건데 제가 좌회전하려고 보니까 이 앞 상황이 좀 특이한 거죠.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봤더니 앞에 차, 접속 사고가 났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너무 이렇게 멈춰 있잖아요. 이렇게 멈춰 있을 때 너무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아요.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이제 속도를 내서 차선에 빠져나오기도 좋고 너무 달라붙어 있으면 각도가 안 나와서 더 위험합니다. 그래서 저런 멈춰 있는 차가 있을 때는 달라붙지 마시고 넉넉히 거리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.
네, 빗물이 속도가 올라가니까 서서히 올라가죠. 이 황색 신호등에서는 서행입니다. 그래서 저는 좌회전을 할 건데 이럴 때는 서로 깜빡이라던가 이런 걸로 의사표현을 확실히 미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저도 좌회전을 미리 넣었는데 저 차가 계속 기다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먼저 좌회전을 했습니다. 저 차는 제가 직선이니까, 직진이니까, 큰 길이니까 더 양보를 해준 것 같아요. 네, 드디어 기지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여기 소나무가 상당히 많아서 모기도 없다고 하더라고요. 저기 넘어가면 백사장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돗자리 깔아놓고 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여유있게 시간 보내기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